아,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냉정하게 잘된 프로그램은 아니었잖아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뭔지 알아? 잘된 프로그램이 아니잖아. 근데 지금도 회자가 되는 프로그램이라서 너무 뭔지 알지, 언니도?
아.
왜 이렇게 본 사람이 많은 거야? 안 됐는데?
네, 안녕하세요. 아, 드디어 한해 와인 좀 한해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찐친들 안녕. 오늘 정말 특별한 날입니다. 아마 예상컨대 오늘이 가장 저의 찐텐이 나오지 않을까. 저한테 너무나 소중한 좀 두 분을 모시러 갈 거거든요. 모시러 가야 돼요. 누나,
한해야, 어머, 웬일이니?
가자.
너 유튜브에.
어머, 영광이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승현, 박준면 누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나 오늘 마음이 너무 든든해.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많죠?
아, 그니까 너무 너무 체계적인 프로그램인데?
왜냐면 누나도 이런 유튜브 방송 거의 처음이라고 하시고 승현 누나 진짜 오랜만 아닌가?
아니, 처음입니다.
유튜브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고 뭐 방송이긴 하지만 오늘은 또
아니, 방송인 것처럼 생각하지 말고 오라 그러면 자꾸 자꾸 방송 방송하니까 막 사람을 긴장시키네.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왔는데.
일단 자리에 앉으시죠. 가봅시다.
가봅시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누나들.
한해 유튜브.
우리 계속 자연스럽자면서 <laughs> 전부 다 이 방송인 텐션. 그나저나 준면 누나 오실 때 좀 양손이 무거워 보이시던데?
아니, 무겁진 않고 우리 한해.
네. 아, 나 이런 거 바란 게 아닌데. 아, 나 진짜.
내가 그게 아니고 2021년 11월 27일 날 우리가 같이 모여서 와인을 먹었어요.
내가
얘 첫 작업실에서. 그때 우리가 와인을 먹고 내가 한해한테 무슨 선물을 할까 하다가 내가 이게 1년 된 선물을 이거 이제 주는 거야.
맞아. 아, 진짜?
1년 만에 주는 거야.
오, 꽤나 무거운.
아니야, 별것도 아니야, 근데.
지금 끌려가도 돼요?
와, 열어보자.
근데 이게 좀 구하기가 어려운데 내가 산 넘고 물 건너 바다 건너서 구해온 거야.
진짜? 나 선물 가져온 사람, 누나는 혹시 뭐 안 되고.
너무 궁금해. 아니, 나도 있어.
아, 얘도 있는데 이게,
나도 준비했어.
어?
이거예요.
아, 이게 뭐냐면 야, 이거 진짜 이거
뭔가 느낌 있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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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야, 이거 진짜 이거 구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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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나 이거 레어템이야.
나 약간 소름 돋았어.
내 친구네 집에서 이걸 훔쳐왔다니까 지금.
이게 그거잖아. 그 신의 물방울 외전, 아니, 전.
신의 물방울보다 아니야, 신의 물방울은 대중 버전이라면 이거는 너가 꼭 읽어야 할 필수템이야. 그리고 신의 물방울은 너무 웃겨. 그냥
이런 식으로 신의 물방울 디스를 하시면 또 처음.
아, 내가 이거 한번 봐라.
아, 너무 고마워요.
제 선물입니다. 이거 다시 갈비 보자기에 다시 쌀까?
대박, 대박. 이거 그러니까, 이거 소중하게 다뤄야 돼. 이건 잠깐만, 내가 이거 소중하게 싸야 돼, 다시 이거.
나 오늘 와인 좀 대접받아도 될까?
진짜.
음식을 받아봤잖아요. 제가 각자 이제 누나한테도 물어보고 승현 누나한테도 물어봤는데 시작을 승현 누나가 얘기한 굴.
오, 야, 굴이야?
그럼 언니, 제철.
제철 음식을 얘기하셔서 지금 방금 노량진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어우, 굴 좋다. 너무 좋다.
맛있겠다.
이야, 이거 괜찮아? 이거 괜찮아?
야, 괜찮니? 아니, 우리 또 안주에 진심이거든.
네. 진심이죠. 아니, 여분은 많으니까 편하게 드시고. 아, 누나 생굴을 좀 이렇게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제철 음식이니까.
그치.
너무 좋다.
그래서 나 별 생각 없이 했는데. 근데 사실 언니가 어떤 음식 했는지 내가 들어서 좀 나는 가벼운 거 해야겠다 해가지고.
맞아, 맞아.
응.
누나가 또 히든 음식을 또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게 스타트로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굴은 사실 너무나 이게 와인하고 또 잘 어울리는 와인도 너무 많고 준비해봤습니다.
아, 그러니? 난 사실 굴이랑 와인이랑은 잘 안 먹어본 것
오.
안 먹어봤어요?
같아. 난 주로 소주지, 굴은.
아, 그치. 또 소주만한 게 없는데 굴은 정말 찰떡인 와인들이 있습니다.
그럴 것 같아. 어.
그래서 제가 일단 준비를 한 와인을 좀 가져와 볼게요.
아우, 기대돼!
이게 프랑스 지방 이름이에요. 샤블리라는 곳이 그 유명한 부르고뉴 있잖아요. 부르고뉴.
어, 그건 알아.
부르고뉴 제일 위쪽에 샤블리란 지역이 있어요. 거기에서 나오는 이제 와인인데, 이제 와인 좋아하는 분들은 너무 잘 아시겠지만 이 굴하고 샤블리는 거의 뭐 그냥 그러니까 실패 없는 조합이다.
어.
이거는 그냥 거의 뭐 정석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 아니, 나 지금 적었어.
그래서
미안해. 핸드폰에다가 굴은 사불이다.
아.
나 지금
<laughs>
누나 사불이 아니고 샤블리.
적었어. 어?
사불이 아니고 샤블리.
그래? 다시 할게.
<laughs>
샤블리.
근데 너 1년 전에 소개할 때보다 되게 여유가 많이 생겼다.
아, 그런가요? 아, 왜냐면은
되게 전문가 같아서 약간 엄마 미소가 나는데 <laughs> 보고 있는데.
부르고뉴 있잖아요. 부르고뉴.
어, 그건 알아.
부르고뉴 제일 위쪽에 샤블리란 지역이 있어요. 거기에서 나오는 이제 와인인데 1년 전에 만났을 때 특히나 내가 개인적으로 만나가지고 와인을 이제 소개해주면은 나 약간 그게 민망하더라고.
아니야, 너 되게 잘난 척하면서 잘했는데 그때. <laughs> 언니 기억나죠? 우리한테 어떻게 먹어야 된다고 막 알려줘서 언니 막 레드와인 입안으로 돌리고 할 거 다 했잖아.
졸라 잘난 척.
<laughs>
편하게 먹으면서 일단 한번 먹어봅시다.
그래, 저기 와인 완전 초보는 이거 막 어떻게 먹는 방법이 있을까? 너 막 이렇게 혀를 돌리고 냄새 먼저 맡고 막 그런 거 있더라?
<laughs> 아니요. 이거는 사실 저만의 그냥 방법인데
그런데 한번 흉내는 내보고 싶다.
그래, 그래도 뭔가 딱 이렇게 했을 때, 이분은 와인 좀 드셨나 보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제스처 같은 거 있잖아.
그래. 그런 하나만 좀 가르쳐줘라.
좀 유난을 떨자면
그런 거.
어, 그래, 그래.
처음에는 이렇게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해줘요.
그래.
이렇게 빛깔을. 아, 이게 어떤 빛깔이 좀 나나.
이건 어떤 빛깔인 거야?
레몬보다는 조금 더 좀 있는 빛깔.
응, 응, 응. 응.
이제 향을 한번 맡아보는 거죠.
그래, 향을.
돌리기 전에 한번.
그래, 코를 아예 박아야 돼?
근데 이 향이 좀 부족한 것 같다. 그러면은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돌리고 냄새를 한번 맡아보면 향의 강도가 좀 더 세거든요.
그래? 어, 그래?
좀 더 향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
아니, 그 기이생겼네.
근데 나는 이 향이 좋은지는 아직은 모르겠어.
<laughs>
보통 이러면 어우 너무 좋다 이러잖아.
아, 그래요?
이게 좋은 거니?
마셔도 돼, 이제?
둘이 스타일 너무 다르네? 나 오늘 좀 정리 좀 하고, 여기 좀 급한 스타일, 여기는 그래도 좀 설명 듣고 싶어하는 스타일.
야, 좀 빨리 좀 먹자. 아우.
한번 일단 편하게 마셔봅시다.
그래, 한번 마셔보자.
예.
그래.
산도가 아마 엄청 쨍할 거예요. 엄청 시죠?
좀 시다.
아, 신 건가?
이게 와인 중에서도 가장 좀 침이 엄청 고이지 않아요?
신데? 신 느낌이 있는데? 응, 지금 엄청 보였어.
나 코 막혀서 잘 모르는 거야.
아, 그래?
<laughs> 맛있는데?
야!
그래, 와인이 사실 우리는 중요한 게 페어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배고프니까 굴 좀 먹으면서.
그렇지. 야, 초장 없니? 야, 초장 기본이지.
아, 초장을 안 들고 왔네. 우리 초장 있나요?
아우, 싼 사람, 입맛 싼 사람도 있는데.
오늘 또 특별한 날이니까 특별한 소스 한번 부탁드립니다.
뭐죠?
뭐죠?
<laughs> 언니 취향 저격이다.
누나, 초고추장 있죠? 아.
아, 근데 사실은 굴은 초고추장에 사실 먹으면 하수야. 알지?
근데 언니 알죠?
그렇지만 재미를 위해서. 뭐죠, 이건? 노란 거? 뭐죠, 이거?
저거는 위스키인데 저도 아직 먹어본 적 없거든요.
아, 야, 위스키? 위스키를 뭐 어떻게 먹는 거죠?
굴 위에 원래 스포이드로 조금 이렇게 뿌려 먹으면 그렇게 맛있대요.
어.
우와, 나 안 해봤어.
타바스코 해가지고.
와, 너무 기대된다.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 보면 나 한번 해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스포이드 있니?
아, 스포이드는 없죠 우리.
스포이드 준비 안 했어? 아,
원하시면 뭐 저 새끼손가락으로 찍어드려요?
원하지, 너무.
아, <laughs> 원하는데.
한해야, 나 두 방울만 줘봐봐.
오늘 되게 막내 동생.
나 오늘 편할 줄 알았는데 묘하게 불편하네. 아.
자, 그러면은 한번 먹어볼까?
네, 먹어봐요.
이번에는 그럼 나 와인을 먹고 먹어볼게.
누나 스타일대로 편하게.
응, 응. 나는 참 사람들이 너무 무서워. 이걸 누가 개발했어? <laughs> 너무 맛있어. 어머머머.
아, 이게
응?
맛있지? 깜짝 놀래. 도대체 이걸 누가 개발한 거야?
아니, 굴 풍미가 산다.
응!
너무 특이하다.
와. 아, 우리가 보통 요리할 때 그 잡내, 비린내 잡으려고 술 넣잖아.
소주 넣잖아. 맞아, 맞아.
그런 거야? 그런 건가?
그런 느낌일 수도 있겠다.
그런 느낌일 수도 있겠죠. <laughs> 그런 거야?
한국식.
어느 놈이야? 어떤 새끼야? 누구야, 누구야? 새끼들 이거.
안 되겠네.
근데 너 내 선물 안 궁금해?
나 너무 궁금한데 누나.
그래. 어머, 승현이.
앞선물이 좀 세가지고 누나 괜찮을까?
승현아, 근데 너무 궁금하다.
왜냐면은 나 이제 조금 술이 좀 들어가서 나도 이제 내 선물을
어.
어, 진짜?
어, 그래?
공개하고 싶어.
바로 선물 공개? 아, 나 너무 근데 감사한 게 드디어 한해 지금 5번째 게스트거든요?
응.
단 한 분도 선물을 가지고 온 분들이 없어요. 근데 그러니까 뭐야?
이게 누나들의 마음이야. 오.
뭐야?
이거예요. 이거 좋은 와인이래. <laughs> 아, 이거 좋은 샴페인이래.
와.
이거 알아? 나는 몰라. 나 이거의 가치를 몰라.
누나 저거 누나 돔.
아, 돔이야? 야, 너 이거 너무 귀한 거 갖고 온 거 아니야? 이런 프로에?
<laughs> 이런 누나 약 1.3만 명을 보유한 이 대형 채널이에요.
여기니까 가져왔지.
야, 이제 1만인데 말이야. 너무
오늘 이렇게 좋은 선물을 받을지 몰랐어. 그래가지고 <laughs> 오늘 준비할 와인이 가격대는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그래도 오늘 음식에 맞췄기 때문에, 그리고 굴하고 사실 또 가장 또 어울리는 또 스파클링
어.
좋아요, 좋아요.
와인입니다. 사실 이 스파클링 와인은 저도 오늘 처음 먹어보거든요.
오.
뉴질랜드 와인이에요. 혹시 소비뇽 블랑 들어보셨습니까?
들어는 봤어.
소비뇽 블랑?
쇼비뇽 블랑 들어봤어.
소비뇽 블랑이 이제 화이트 와인의 대표 품종인데 그게 해산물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근데 그 집에서 스파클링 와인을 만든 거야. 그래서 저도 궁금하기도 하고 굴하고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리고 누나의 다음 음식과도 어느 정도 이게 페어링이 괜찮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약간 오늘 듀얼의 느낌으로다가 오늘 준비한,
오.
한번 짠 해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짠. 초대해줘서 고마워요.
네.
지금 오이스터베이 스파클링 같은 경우에는 약간 씻어내는 느낌이에요. 이 맛을. 근데 안 어울리지는 저는 않는 것 같아요.
맞네요.
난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이거는 무슨 행사장에서 이렇게 굴 스탠딩으로 서가지고 굴 하나씩 먹을 때 그냥 가볍게 먹기 좋은 건데 앉아서 굴 먹을 때는 얘랑 마시고 싶은 느낌. 근데 이게 나쁘진 않은데.
근데 누나들이 엄청 진심으로 페어링 해준다.
아니, 나는 진심으로 너한테 배우러 왔어.
그러니까 아니 앞에 막 정혁 이런 애들 진짜 가증스러운 애 죽을 뻔했거든요.
응. 앞으로 이것만 마실 거야.
아, 정말 비겁하시네.
그 얘기를 해드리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의 조합이 어떻게 만나는지는 모르니까.
만남.
우리가 처음 만난 거는 사실 그 힙합의 민족, 정확히는 2였나요?
맞아. 그죠. 힙합 민족 2.
우리가 한 팀이었는데 그 당시 연예인분들이 이제 랩을 지원해가지고 하는 형태였어요.
맞아, 맞아, 맞아.
누나들이 고맙게도 우리 팀으로 와줬고, 그러면서 같이 막 무대도 하고, 공교롭게도 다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어가지고 우리는 매 무대가 끝나면 회식을 하다가 이렇게 너무나 가까워진 사이였는데 그렇게 된 인연이 이제 여기까지 온 거죠, 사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생각해보니까 2에서 언니가 이 우승자야.
누나가 우승했어.
생각해, 우리 지금 힙합의 민족 2 우승자와 함께하는.
나 우승자야.
아, 누나 우승자야.
나 우승자예요.
너 잊으면 안 돼요. 언니가 우승자야, 진짜.
대단하고, 아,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냉정하게 힙합 민족이 뭐 잘된 프로그램은 아니었잖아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뭔지 알아? 잘된 프로그램이 아니잖아. 근데 지금도 회자가 되는 프로그램이야.
아.
<laughs> 뭔지 알지, 언니도?
알지, 알지.
언니는 내 마음을 알 거야.
알아, 알지.
그게 갑자기 입고 사다 갑자기 힙합 잘 봤어요를
왜 이렇게 본 사람이 많은 거야? 안 됐는데?
무슨 설날 인사 듣듯이 가끔씩 들어.
승현 누나는 아, 나 방송에서는 처음 얘기하는 것 같다.
뭔데?
아니
궁금해. <laughs>
저의 그 어릴 적 이상형이었어요.
이상형?
그래서
내 얘기야? 너무 재밌어.
한해형 측의 압박. 자.